타는 거 있지. Vehicle과 관련된 사진이 진짜 매월 나와. 그러니까 뭐 자전거, 자동차, 모터사이클, 비행기, 기차, 배, 카누, 카약 막 이런 거 나오면 요렇게만 알면 끝이야. 명사 몰라도 됩니다. 동사 위주로. 자, 아주 단순한 거예요. 차만 있어. 그 그림에 사람은 없고 차만 있다. 99% 이거야. Has been parked, has been stopped. Are parked, are stopped. 멈춰 있다만 답이야. 움직이는 거 있죠. Parking, driving 그런 건 답이야. 예전에 2015년도, 아, 2015년, 2009년도에 한 번 나왔는데 이제는 예, 움직이는 건 나오지가 않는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면 지금 타, 지금 발을 올리면서 탄다. 총정리, getting on the bus, getting into, 안으로 타니까요. 발을 내디드니까 stepping into, stepping onto. 그 다음에 embarking 나온 적 있고, boarding, boarding 타는 동작, embarking도 타는 동작으로 두 번 답으로 나온 적이 있어요. 내리다도 나올 수 있겠죠. Getting out of the vehicle, getting off the vehicle. 그 다음에 embarking의 반대말 disembarking. Disembarking은 정답으로 나온 적은 없지만 오답 보기에 들어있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건 별표, exiting. Exiting 너무 중요해요. Exiting은 나오고 있다, 내리고 있다. 그렇게 정리하면 돼요. 동작일 때는. 자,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미 사람이 타고 있는 사진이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전거를 타고 있다라고 할 때, 자, 한국말은 똑같아요. 버스를 타고 있다나 자전거를 타고 있다나 타고 있다는 똑같은데 지금 타고 있는 거랑 이미 타고 움직이는 게 다르다 이거지. 그래서 자전거를 타는 것은 riding bicycles죠. 그리고 보트를 타고 있으면 taking a boat ride야. 이미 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배가 있다. 배가 있고 사람들이 여기 타고 있는데 people are boarding a ship. 그럼 틀리는 거예요. 한국말처럼 하면 안 돼. Boarding a ship은 지금 막 발을 올리면서 타는 거니까 그런 것을 안 고르시면 된다. 이렇게 하면 vehicle은 끝.